주영이 결국 밥 먹으러 간 거야?
어, 맞아.
거의
칠십팔이면
이거 그 자리 괜찮지?
아니네.
우리가 매점에 개싸 보던 애들 하나 한 명 더 뺐으면 칠십팔이야.
주영아 후딱 하고 후딱 그냥 들을 거 듣고 밥 먹자. 금세 끝날 거야.
네.
그럴 것 같아요. 오늘
반평균
해봐.
반평균 반평균 써있어?
안 써있어. 완평균이요.
네.
뒷장에 있던데 뒷장에.
좀 봤어요.
뒷장에 있어?
응. 똑바로.
레, 레오보인이 팔십 점
뭐야, 십삼이네.
팔십 점 삼삼, 우리 반이 팔십 점 삼.
너 몇 등이야?
뭐야?
등수.
근데 평균 높으면 뭐하냐고.
난 중세.
일 등급이 존나 없는데.
매우 팔십 점
나 십사
아니, 우리 반이 팔십 점 삼, 레오반은 훨씬 높지. 팔십 점 삼삼.
백이십.
뭐야, 쟤 등수가 영 점 영삼 차이.
레오보인이랑 영 점 영삼 차이.
오? 잘 못 살아. 너무 건강하니까.
어?
왜 이렇게 많이 안 나요?
거기 편차가 없어서. 거기, 거기는 편차 칠 점 구, 우리 반 편차 칠 점 영.
나 백십이 등인데?
근데 나는, 나 다른 반 편차 오가 안 돼. 니네가, 니네가 편차가 좀 커, 나는.
나 주인공 현재 주인공 안
편, 편, 편차의 주인공 어디 갔어?
편차의 주인공, 왜 주인공이야?
왔어.
주인공들이지. 왜 안 와?
공원에 왜 주인공 안 왔어?
아, 편차의 주인공 주인공 문서준 어디 있어? 문서준.
문서준이랑 연준성 어디 갔어요?
이반 애들 어디 갔어?
아니, 공원까지 다 사라졌어.
이, 이평.
야, 얘들아, 이거 중요한 것만 그냥 조금씩 체크하고 갑시다.
맞아요.
일 번부터 보면은
마지막 세 경기.
어?
아, 근데 그거 왜 마이너스 이가 안 돼?
홈워크, 사 번 홈워크.
나도 해보자.
마이너스 이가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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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줬어.
어쩌라고 안 물어봤어.
어, 그냥 그거 안 된 거야? 안 딴 것만 자꾸 얘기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얘들아, 이거 첫 번째 확인해봐야 될 게 어쨌든 서로 다른 모든 실근의 곱이 양수가 돼야 되는 거잖아. 서로 다른 모든 실근의 곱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일단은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돼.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필요가 있어?
네. 아니요, 중근 가져도 된다. 아, 중근 중근 안 되네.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첫 번째 얘가 x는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가질 때, 아니 맞지?
안 되는데? 아닌가?
x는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가질 때, 두 번째 얘가 판별식이 영 이상일 때 이렇게 가져가면 되지. 상관없지 어차피 이거는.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 이상이라고 할 때 모든 실근의 곱이 양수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근데 얘를 만족시키는 게 얘를 만족시키 어?
어, 이건 아니야.
마이너스 이가 왜 안 돼?
어 아무튼 판별식 써보면 어떻게 돼? 근데 이거는 뭐 판별식 쓰,
네, 반별식 너도.
쓰고 말고 할 게 있나? 어차피 똑같이 나와서 이거는 그냥 두 근의 곱이 두 근의 곱이 뭐야? 케이제곱 마이너스 칠. 얘가 양수가 되면은 뭐 이게 뭐가 좀 이상한데?
이거 다, 다 이상한 것 같아요.
아씨. 아니, 답 이상하진 않아. 그냥 판별식 쓰자. 이거 판별식 영이다 쓰면 어떻게 돼? 칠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이 영 이상이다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어쨌든 모, 서로 다른 모든 실근의 곱이 양수가 되어야 되는 거니까 얘만 실근이면 돼, 안 돼? 마이너스 일만 실근이면? 그건 안 되지. 그래서 이제 일단은 뭐 아니, 왜 처음부터 다시 하자. 그러니까 봐봐, 일단은 얘가 x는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가질 때를 먼저 한번 해봅시다. 얘가 x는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가지면 어떻게 돼? 일 대입해봐. 그럼 k 값이 몇이 나와? k 값이 삼 또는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나오지. 근데 마이너스 이가 안 돼. 마이너스 이가 왜 안 돼? 야, 너네 마이너스 이 넣어봐. 마이너스 이 넣어보면 여기 방정식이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되지. 따라서 x값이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서로 다른 모든 실근이 얘네 둘밖에 없잖아. 그래서 곱이 음수잖아. 그래서 안 돼. 그, 그래서 안 돼.
그렇네.
됐어? 그럼 이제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은 판별식이 이렇게 되니까, 난 뭐 어떻게 푼 거야 이거를? 판별식이 이렇게 되니까 얘를 만족시키는 건 뭐 있어? k 값이?
판별식 저기 아니야.
판별식이 이게 아니야? 왜 아니야?
판별식 이십팔 마이너스 삼십이.
미친 새끼네. 그럼 요거 만족시키는 k 값이 뭐 있어? 영, 뿔마 일, 뿔마 이, 뿔마 삼 이렇게 다 되나?
삼은 안 돼요.
삼 왜 안 돼?
삼 돼요.
삼 돼.
삼 되노?
뿔마 삼까지 이렇게 되는데 이거 일일이 다 넣어보고 확인해야 돼 사실. 그래서 여기 이렇게랑 누구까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아, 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삼.
영, 뿔마 일 하고 삼 아니야?
영, 일, 이, 삼까지 돼요.
이, 삼 뭐야? 이도 되고 삼도 되네.
네.
영, 뿔마 일 하고 이, 삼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되는 거 안 되는 거는 다 확인을 해볼 수밖에 없는 게 이게 겹치는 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지.
와,
그래서 어떤 경우도 제외를 해줘야 돼. 얘가 중근을 가졌을 때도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지. 됐어? 그래서 이거는 데이터에서 확인해봐야 돼서 조금 쉽지는 않고, 그 다음 이 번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될 게 없겠지. 이거는 뭐 축이 육인 것만 잘 이용해주면 되니까.
선생님, 모순이한테는 아주 큰 문제인데요.
아, 이거 고쳤어. 나 고쳐서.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라고 계속 지정을 잘 해줬지.
네.
아래 방정식의 근을 근으로 좀 이렇게 지정을 하라고. P 오 마이너스 이엑스는 영에 실근이 k고 뭐 나머지 두 허근을 뭐 알, 아이고 알파 알파바 이렇게 지정을 해서 얘를 가지고 뭘 표현하기로 했어? 피엑스는 영의 근을 표현을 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게 제일 이상적이라고 얘기를 했지. 됐어?
그 다음 사 번 같은 경우에 뭐 조심해야 돼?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너네가 이제 이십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십육 마이너스 이 엑스, x, 요게 삼백팔십사다. 요렇게까지 쓸 거란 말이야. 그럼 이렇게 쓰고 나서 얘랑 얘랑 둘 다 영보다 큰 거를 얘까지 영보다 큰 거를 이렇게 써줘야 하나가 걸러지겠지? 됐어? 그럼 이거 계산할 때 웬만하면 약분을 좀 할 수 있는 거 하고 계산을 해주고, 그 다음에 오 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철저하게 범위만 나누고, 얘들아 오 번이랑 일 번이랑 둘 다 철저하게 범위 나누고 뭐 해줘야 돼? 확인 작업들을 다 해줘야 되지. 그래서 좀 귀찮을 뿐인 거지 어려운 건 아니고. 그 다음 육 번. 육 번은 어디서부터 확인을 해야 돼? 육 번은 당연히 K가 영일 때, 어?
음수. 음수일 때 안 봐도 돼요?
K가 영일 때, 그 다음에 K가 음수일 때, K가 양수일 때 이렇게 나눠서 확인을 해줘야 되지. 그래서 K가 음수일 때는, 이때는 봐봐, 해, 이게 해가 모든 실수가 아니라 해가 존재하도록이니까 K가 음수일 때는 항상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리고 K가 영보다 작을 때는 뭐여야 돼? 아니, K가 영보다 클 때는 뭐여야 돼? 이번엔 실근이 존재해야 되니까 이건 판별식이 영 이상이다 이쪽으로 가주면 되는 거고. 됐어? 그러니까 이건 이것도 좀 꼼꼼하게 풀어주고, 그 다음 뭐 칠 번은 내가 그때 얘기했고, 팔 번 같은 것도 너네 잘 못해서 걱정해서 그냥 다시 한번 넣은 것 뿐이야. 저거 잘 안 되는 애들은 꼭 다시 물어보고. 그 다음 구 번 같은 거 할 줄 알아? 이건 너네 부교재에 들어있어. 구 번. 두 근 중 한 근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으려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돼?
마이너스 일은 음수고. 네?
어? 뭐야? 반대지?
네.
이거지? 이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 음수고 일 대입했을 때 뭐면 돼? 양수면 되지. 선생님 판별식 이런 거 왜 안 써도 되나요? 일단은 어떤 상황이냐면 두 근을 넣었을 때, 요 값을 넣었을 때 부호가 다르면 너희 사이값 정리를 배웠잖아. 반드시 x축이랑 만나는 점이 하나가 생기지. 됐어? 그러니까 이렇게 생기면 다른 쪽에서도 하나 생긴다니까 그때는 판별식을 안 써줘도 되고, 오히려 판별식이 독이 될 때가 훨씬 많을 거야. 그 다음 십 번.
네.
어?
그 계산했을 때 일 초과 오, 이만 나오는데 그래서 세 개 아니야?
세 개. 이, 삼, 사. 이거, 이것도 답 이상해? 얘들아 이거 답 삼 번이야?
네. 네. 삼 번이요. 오 번 잡아요.
한 번에 그러네.
그럴 수 있어. 그 다음 십 번.
나 말고.
얘들아 요거 계속 이제 연습하는 애들 기특하긴 한데 조금씩 틀리고 있어. 이거의 해가 요거라고 하면은 이거 해가 요거라고 하면 그냥 x에다 뭐랑 뭐 대입하라 그랬어? 마이너스 일이랑 삼 대입하라 그랬지? 그래 따라서 근이 뭐가 나와? 케이 마이너스 삼이랑 k 플러스 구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그래서 그러니까 요거 기준으로 이제 함수식 세워서 너희가 계산을 해주면 돼. 물론 나는 그렇게 계산하진 않았지만.
그
근데 선생님 이거 양수 K 값을 구하시라 써 있었는데 답에 맨 마지막에 가로로 K는 영 초과이다라고 써야 돼요, 굳이?
음.
뭔 소리야?
그러니까 뒤에 답 집어넣으면 K는 영 초과이다라고 써 있는데 그것까지 써야 돼요?
아니야, 영 초과이기 때문에 K는 이다 여서 그냥 이거는 그냥 빠다 그렇게 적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저거 안 써도 돼. K가 영보다 크다 안 써도 돼. 그러니까 아무튼 요거 기준으로 너희가 식 잘 세워주면은 어 크게 문제될 게 없겠지? 얘들아 그럼 하나 물어볼게. 얘들아 봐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나 봐봐. 얘 대칭축이 얼마야?
일.
뭐? 축이 왜 일이야? 미친 새끼들아.
어, 어디 대칭축이요? 아,
이게 이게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잖아. 이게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니까 두 근이니까 얼마야?
그죠.
삼? 대칭축이 k 플러스 삼이지. 대칭축이 k 플러스 삼이지.
뭐 병신아 새끼야.
내 가방.
아, 뭔 냄새야 이거?
빨리 앉아.
제 냄새였습니다.
뭐하는 새끼야? 얘들아 봐봐. 봐봐. 중요한 거 얘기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이제 자꾸 이런 생각들을 좀 해봐야 돼. 얘들아 에프엑스는 영의 근이 케이 마이너스 삼이랑 k 플러스 구야. 총차의 계수가 일이고. 그러면 대칭축이 k 플러스 삼인 건 구할 수 있지. y좌표 얼마야?
마이너스 삼.
십육 마이너스 삼십육. 선생님 어떻게 안 될까? 나는 너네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 풀어줄 때도 해줬어. 야, 너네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으면 자꾸 이런 거 해보라고. 여기가 지금 k 플러스 구고 여기가 지금 여기가 얼마야? k 플러스 삼이잖아. 얼만큼 차이나? 육만큼 차이 나지. 육만큼 차이 나면 y값 얼만큼 차이 나야 돼? 삼십육만큼 차이가 나야 된다고. 됐어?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k값도 금세 나와. 왜? 일이랑은 차이가 얼만큼 나니까. 그러니까 봐봐. 여기가, 여기가 y좌표가 마이너스 삼십육이야. 근데 에프 일이 마이너스 이십이야. 그럼 차이가 얼만큼 나? 십육만큼 나지. 그럼 얘네 둘이 x값 차이가 얼만큼 난다는 거야? 사만큼 차이가 나는 거니까 여기서 사를 빼던가 사를 더하던가. 아니 뭐 여기서. 됐어? 그래서 k값이 얼마야? k값이 이였지? 양수 k니까. 그러니까 제발 이차 함수에서는 이런 것들을 자꾸 생각하는 연습 좀 해야 돼. 얘들 십일 번 안 할게.
풀도 안 할게.
일 번 존나 어려워 보이는데.
족밥이지 뭘.
어려운 게 아니야.
그래.
이 엄마.
야, 색칠할 게 네 개밖에 없는데? 그 다음에 얘들아 십이 번 자꾸 이제 서로 다른 게 아니라 실근 얘기가 나오니까 그냥 뭐만 해주면 돼. 판별식이 영 이상이다로만 가주면 되지. 그럼 판별식 영 이상인데 이거 정리했을 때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구 이상이다. 요거로 받아들일 수 있어 없어? 요거 이렇게 돼야 안 돼? 얘들아? 요거 이렇게 돼야 안 돼? 판별식 이렇게 되지?
네.
그리고 나서는 머리 쓰지 말고 그냥 a가 일일 때부터 차근차근 다 해봐. a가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육일 때. 근데 삼일 때까지만 하면 너희가 곱하기 이 하면 되겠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그 생각이 안 들면 그냥 하고, 아니 얘기하지 말고. 다시 이거는 a가 일일 때부터 차근차근 대입하면 되잖아. 어차피 주사위 던지는 거니까. 그래서 a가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만족시키는 거 다 싹 다 찾고, 그 다음에 이제 사, 오, 육일 때는 어 개수 똑같은 개수 똑같겠네 하고 뒤집어서 그냥 곱하기 이만 해줘도 되고, 아니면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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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찾는 거 오래 안 걸리니까 그렇게 해줘도 되고. 그 다음 십삼 번. 얘들아 이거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은 천 원짜리 지폐가 여섯 장이니까 칠 곱하기 오천 원짜리 지폐가 세 장이니까 사 곱하기 만 원짜리 지폐가 두 장이니까 곱하기 삼 빼기 일.
예.
이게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지.
예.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는 사십일 가지. 야, 병신도 아니고 이거를 자꾸 그 돈 바꾸는 거 하지 말라니까?
네?
생각을 해봐. 아, 이거 돈 바꾸는 병신이 어딨어. 야, 승우야, 이거 내가 이거 돈 바꾸면 병신 아니야? 봐봐. 야, 최저금액 만 원이지.
나도 안 바꿨어.
아, 얘들아, 아니 얘들아, 아니 그니까 아니 이거 그냥 다 세면 돼.
옷이 안 바꾸고 틀렸는데.
아니 생각을 해봐. 지불할 수 있는 최저금액 천 원이지. 그럼 천 원부터 만 원 사이에 지불할 수 없는 거 있어 없어? 없지. 그럼 맥시멈 금액 얼마야?
없어요.
사만 천 원. 그럼 일부터 사십일까지 숫자 몇 개야? 사십일 개. 그거만 세면 되잖아.
너가 뭐 했냐?
그러니까 중간중간 빠져야 되는 금액들만 너희가 체크하면 되잖아, 전체에서.
모순이는 숫자를 모른다.
바꾸지 마. 일단 십사 번 솔직히
자, 혹시
숫자를 모르는.
십팔 쓴 새끼 있다.
혹시 달러로 생각하나?
저요.
십사 번이요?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 근데 십팔을 쓴 애들도 납득은 가는 게 서로 다른 항의 개수라고 줬어야 십이지. 항의 개수는 열여덟 개가 맞지.
뭐해? 뭐해? 맞다니까.
그래서 이거는 십이 해도 맞고 십팔 해도 맞는데 애초에 출제자가 좀 잘못한 거지.
넌 틀렸어. 응, 넌 틀렸어.
맞다며.
너 틀렸어.
맞지.
우리는 정확하게 하고 가자고.
너 정.
정확해야 돼.
정확하면 내가 맞지.
아, 그럼.
정확하게 하면 그래, 정확하게 하면 십팔이 맞지.
정확하게 하면 솔직히 고동이었어.
틀렸어.
얘들아, 그리고 육백삼십도 얘들아 소인수분해 할 때 소인수분해 육백삼십 소인수분해 할 때 그냥 대충 해.
그거야. 고동. 네?
육십삼 곱하기, 야 봐봐, 육십삼 곱하기 십이야. 그러면 육십삼이 구 곱하기 칠이잖아. 그러니까 삼의 제곱 곱하기 칠 곱하기 이 곱하기 오 그냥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아니, 다 뺏긴 거잖아.
됐어? 아니 좀 들어봐. 그럼 이제 얘네가 서로 다른 두 자연수의 곱인 알파랑 베타로 나타나줘야 되는데 알파랑 베타로 나타나줘야 되는데 결국 얘네를 가지고 알파 베타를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면은 삼의 제곱은 삼, 삼 이렇게 나눠서 들어가면 돼? 그럼 삼 제곱의 선택지는 몇 개야?
두 개.
칠은 선택지가 몇 개야?
개.
이는?
두 개.
오는?
두 개.
그래서 답이 십육이면 안 되지. 왜? 알파랑 베타가 바뀔 수도 있으니까 이로 한 번 더 나눠주면 되지 이렇게.
똑같아요.
그래서 일일이 다 세줘도 되고. 난 십육 번. 야, 너네가 바보도 아니고 이거 계산하는 거는 문제가 없어. 에이비는 비에이를 계산하는 건 문제가 없어, 십육 번은. 근데 이걸 하고 나면 식이 이렇게 나와야 돼. 야, 너네 그러니까 나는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비슷한 거는 비슷한 것끼리 이렇게 외워두면 되지 않아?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너네가 절대값 그래프 기억나? 근데 절대값 그래프는 누구랑 비슷해?
이차함수.
그래. 야, 그러면은 얘는 절대값 두 개가 있어. 누가 생각이 나야 돼, 기본적으로? 원 같은 게 생각이 나야 돼.
네?
그러니까 원같이 생기진 않았지만 원 같은 게 생각이 나야 돼. 무슨 소리냐면 내 사분면 기준으로 다 대칭으로 생겼을 거야.
아.
됐어? 그러니까 너네 내가 이걸 그려줄게.
알겠어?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는 사 이렇게 생긴 애가 있어. 그럼 얘는 뭐부터 그리면 돼?
영 영.
x 플러스 y는 사부터 그리면 되지. 얘가 어떻게 생겼어?
나 맞췄어.
이렇게 생겼지? 일사분면에서만. 그치? 그럼 얘는 플러스 x 플러스 y 플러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이렇게 네, 네 군데로 나올 거 아니야. 그럼 그게 어떻게 생긴 거야? 그냥 다 이런 식으로 생긴 거야. 그럼 결론, 결론 지으면 뭐야? 얘가 뭐로 생긴 거야? 어떤 모양으로 생긴 거야?
마름모.
그래, 마름모꼴로 생긴 거야. 뭐 선생님 정사각형 아닌가요? 이지랄은 하지 말고 제발. 마름모나 정사각형이나.
무슨이가 할 질문인데.
아니 그만.
그러니까 얘들아 보면은 얘가 어쨌든 내가 좌표평면에 정확하게는 안 그려도 이렇게 생겼지. 여기 요만큼 길이가 얼마겠어?
삼십이, 삼
삼 루트 이죠? 그래, 전체 다 하면은 십이 루트 이니까 그거 제곱하면 이백팔십팔. 뭐 그렇게.
무슨 마름모에서 내각이 모두 구십 도인 게 정사각형이야. 알겠지?
음.
너도 몰랐어?
설명 존나 잘하네.
이것도 모르네.
십칠 번은 그냥 너희 이거 하라 그랬지? 그냥 이거는 글씨 쓰는 게 빨라.
너 지났던 고맙다.
야, 그리고 십팔 번은 어떻게 해? 이거 일일이 다 대입해서 풀어? 그거 말고는 없더라고.
별조.
별수 없어 얘들아. 화이팅. 이거 다 대입해야 돼. 근데 대입할 때 요령이라고 할 만한 거는 이런 거지. 그냥 인수분해 해서 대입하는 게 낫지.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인수분해 해서 대입을 하세요. 노가다 아니면 답이 없어. 아, 규칙이 없던데? 나도 규칙 찾으려고 열 개 해봤지. 근데 열 개를 했어. 답이 나오는데 어떡해. 거기서 내가 뭘 더해.
뭐해?
아니
요즘 안 사냈어.
옷을 다 뺏겼다.
안 풀었어 아직.
그렇게 안 사냈어.
고승이 거짓 교재 정리한 거야?
오늘 십, 오늘
아니 아니 저 아직 안
너 이놈 새끼가 씨.
십칠 씨 말고 안 사냈어.
네, 벌써 오늘 남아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십칠, 십팔 번 아직 못 풀었다고.
아 이미 예약은 해놨어 다.
안 돼!
마라.
오늘 정예 멤버 일곱 명 또 뽑아서 갈 거야.
도남 도남.
야, 얘들아 봐봐.
싫어.
그럼 행렬 A로 가능한 게 뭐가 있어? 사 곱하기 단위 행렬 또는 육 곱하기 단위 행렬 또는 케일리 해밀턴 정리 만족시키는 거 이렇게 세 개가 있지.
이거 안 풀었어.
했어.
네.
됐어? 근데 A 제곱의 모든 성분은 양수래. 그럼 애초에 여기랑 여기가 영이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여기랑 여기가 영이 되면 안 돼. 그럼 영인 성분이 분명히 나와버린단 말이야, A 제곱에서. 그렇기 때문에 얘랑 얘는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얘랑 얘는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뭘 쓸 수 있어? 따라서 이에이는 몇이야? 케일리 해밀턴 정리 쓰면 이에이는 십육이지.
십육.
따라서 A 값은 팔이 나올 거고 A 값이 팔이니까 육십사 마이너스 비씨는 얼마가 나와야 돼?
아,
사십팔 이렇게 나오니까 따라서 비씨는
십육.
십육.
음, 비씨는 십육 이렇게 나오면 비씨 순서쌍으로 가능한 건 다섯 개지?
네.
십육의 양의 약수가 다섯 개니까. 그럼 이십 번. 이십 번 원래 어떻게 하기로 했어? 왜 침묵해?
롤로.
시발? 얘들아?
롤로. 롤로.
십칠.
아, 진짜 부럽다.
얘들아 이거 그냥 노가다 해도 돼. 원래 노가다 해도 되는데
응, 도맘. 도맘
우리가 원하는 게 지금 A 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얘네 둘을 조작을 해서 여기다 적당히 몇 배 몇 배씩 할 거야.
두 배요, 세 배.
몇 대, 몇 다 뭐 A 배, B 배 이렇게 해서 A 여긴 에이에이가 될 거고 플러스 이비 플러스 삼비 이렇게 해서 얘가 몇 나오고 얘가 이가 나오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끔 하는 A랑 B를 찾아야겠지. 됐어? 그럼 그런 A랑 B 뭐야? 얘가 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래. 이, 영이야?
아, 진짜 모르면 말을 말던가.
A는 팔.
이한테?
병신들이야?
왜 자꾸 지적이라고 해?
니네 연립방정식을 못 풀어?
나 다, 다리 풀었다.
백준? 연립방정식을 못 풀어?
저 이거 못 풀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봐봐. 어쨌든 지금 우리는 여기가 이랑 마이너스 일이었으면 좋겠잖아.
아시아.
이랑 마이너스 일이었으면 좋겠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적당하게 몇 배를 하고 여기에 적당하게 몇 배를 했을 때 계산을 하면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여기가 몇 몇이 나와야 돼? 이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잖아. 그럼 너희 A 플러스 이비가 이고 A 플러스 삼비가 마이너스 일인 A랑 B 찾으면 되잖아. 됐어? 됐어? 그럼 여기에 몇 배 하라는 거야 결국? 여기에 여덟 배, 여기에는 세 배 해서 계산을 하세요 라는 거지.
세 배. 세 배. 아니.
그럼 따라서 A 이 마이너스 일의 값은 얼마겠어? 여기다 여덟 배 하면 팔이 십육에다가 삼, 사, 십이 하면 아, 마이너스 삼 되구나. 아, 세 배에서 빼라는 거구나. 그럼 팔이 십육에서 삼, 사, 십육 빼면 사. 그 다음에 팔, 삼, 이십사에서 구 빼면 십오. 이렇게 나오겠네. 됐어? 그럼 이제 요 나머지는 뭐 하면 돼? 그냥 너네가 행렬 계산만 잘해주면 되지. 야, 근데 야, 너네 이런 걸 고민하면 안 돼. 단위 행렬에다가 일, 이를 곱했어. 그럼 뭐 나오게?
일.
그래, 일, 일.
에?
이거는 일, 영, 영, 일에서 곱하는 게 아니라, 야, 단위 행렬은 곱셈에 있어서 뭐랑 똑같다 그랬어? 일. 그럼 자기 자신 나오게끔 하는 애잖아. 이런 거 계산하는 거 아니야. 알겠지? 바보짓 하면 안 돼, 우리. 까지 해서 대략적으로 너네 숙제 다 하고 검사 받으라는 검사 받아.
아예 노이메이커.
주영 가서 먹고 와. 근데 십오 분까지 들어올 수 있겠어?
아니요, 아니 근데
아.
야, 오늘 육구, 야, 야, 오늘 육구 받았다는데 육구
야, 내가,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잡고 수업했어?
아, 근데 그 딱 봤을 때 이렇게 돼 있었어.
당연한 거 아니야? 육반은 개십이 반.
야, 씨발, 누구 들어오다 거, 야, 누가 들어오다 건드렸냐, 이거?
아니 아니 하준이.
그래서 여기 조금 여기 약하게 약간.
제가 그때 진짜 건드린 것 같아요.